안 들렸지? 아, 왜 또 씹혀! 죽을래? 이게 과부하된 거 아니야? 어! 어, 방금도! 방금, 방금, 방금 끊겼지? 방금 무조건 끊겼어, 방금. 그래. 근데 왜 이제 노래는 안 끊기는데 마이크가 끊기는 거야?
마이크는 모르겠고 부키야 사랑해.
와! 아, 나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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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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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은, 방금은. 마이크를 새로 사야겠어. 근데 마이크가 문... 아, 어, 어, 방금은!
뭔가 순간적으로 넉넉해지는 느낌.
<laughs> 마이크 이거밖에 없죠. 나 마이크는 이거밖에 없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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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죽을래?
선 한 번만 뽑고 다시 껴보자. 크크크.
근데 켜놨을 때 뺐다 꽂으면 안 되는데? 켜져 있을 때 뺐다 꽂 고장 나는데. 아, 왜 자꾸 내 목소리 중간에 뺏어가!
사장님 부키가 마이크 사달래요.
<laughs> 아니 진짜 개어이가 없네. 아니 내 목소리 내놔! 야! 왜 또 뺏어가냐고! 일단은 이걸 껐다 켜놓을게. 기다려봐. 나, 이- 나 잠깐 목소리 없어진다. 빼르빼르빼르빼르빼르. 어. 몰라? 고쳐졌는지 안 고쳐졌는지는 모르겠어요.
키.
근데 이거 뭔가 됐다고 하면 갑자기 또 안 된다니까.
될 수 있어요.
이거, 이거 어, 된 거 같은데? 라고 하면 안 돼. 그러면 얘가 듣다가 응, 아니야? 안 됐어? 이러고 개짜증나게 바로 뺏어간단 말이야. 안 된 거 같아, 얘들아. 아, 진짜 안 됐잖아! 아, 왜 그러는데 나한테?
마이크가 북.
나한테 왜 그러는데 도대체?
다시 도트딜 들어오네.
죽고 싶어? 알았지? 또 뺏어, 또 뺏어. 그냥 뺏기면서 살자. 꾹.
부키님 목소리 못 듣거나 끊기면 슬픈데요.
다시 말해주면 되죠. 이나리가 잘 들을 수 있게끔.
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마이크 어떤 걸 쓰는지 여쭙는 것을 확인하는 것을 여쭈어도 되겠습니까?
그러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